가장신자
와, 진짜 벌써 두려워. 가장신자한테 하도 뚜까 맞은 기억이 많아가지고
틀어버리죠. 갑시다.
약간 학폭당한 기분?
<laughs> 좀, 좀 험악, 험악하긴 해요, 진짜.
어, 약간 일진 형님 만나러 가는 기분.
맞죠, 맞죠. 흉, 둔기를 들고 이제
약간 뚝배기 깨지러 가는.
갑시다. 빠라바라밤. 좋아요. 와, 정, 정타길 좋다. 자, 시작. 버텼다. 잘 밟고 천천히. 침착하게, 침착하게.
어, 뭐야, 깼어! 야, 씨, 뭐야.
와, 야.
나이스! 예! 뭐야, 깼다!
아, 진짜 잘했어요. 진짜 잘했어요.
야, 어떻게 깼냐? 야, 뭐해, 어떻게 깼어?
그, 그 간주 나오잖아요. 어려운 부분.
어.
그 부분 전까지 노래 나올 때 허리 틀기가 진짜 예술이었어요. 진짜로.
야, 뭐야, 나 가장신자. 야, 이걸 깨?
아, 진짜 잘했어요. 그 틀기 초반 나올 때 진짜 진짜 잘하셨어요.
아.
대박이었어요.
야, 이거 어떻게 깼냐?